보고 이래라 저래라 그러는 거야. 그런 식으로 자기 멋대로 살아가다가 보니까 땅콩 회항 사건 같은 일도 벌어지는 것입니다. 많이 넘도록 얼마나 버릇없이 제 마음대로 살았으면 그런 어처구니 없는 온 세계의 비웃음을 사는 그런 일들을 저지르는 걸 보면 정말 얼굴이 화끈거려서 그 가정의 부모님이 백배 사죄를 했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라 같은 한국 사람 된 것이 너무나 부끄럽고 창피하면서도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 꼭 그렇게 대문짝만하게 온 세계에 보도가 되어서 그렇지 그보다 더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생각할 때에 우리 가정의 역할, 부모님의 역할, 또 교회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또한 어린아이가 교회에서 세례를 받을 때 교회 전체가 아이의 친부모뿐 아니라 아이 자신의 믿음까지도 튼튼히 세워주며 온 교회 전체가 책임의식을 가지게 됩니다. 부모됨이란 믿음 안에서 갓 태어난 아이를 돕는 기독교적인 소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 주일에 우리 교회에서 또 세례식과 유아 세례식을 베풀 텐데 여러분들 다음 주일 되기 전까지 열심히 그 이경미 자매와 또 장필립 그 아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왜냐? 우리가 먼저 믿어서 구원 얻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들이 이제 세례받는다는 것은 영적으로 이제 갓난 아기가 태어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 공동체 전체가 전심으로 기뻐하고 또 그 세례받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믿음이 잘 성장해 가도록 협력해야 할 그런 책임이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제5계명에 순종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뭐 선물 주시겠다는 장수와 그 번영의 축복, 그것을 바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유치한 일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인간의 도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명에 순종하면 자동으로 엄청난 선물을 받는데, 그 장수와 번영 이전에 내가 부모님께 효도하고 윗 어른들을 정성을 다해서 섬기면 내 마음에 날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그리고 내 삶을 보고 내 자녀들이, 내 주위에 있는 자라는 세대들이 나를 존경하고 따르게 됩니다. 그것이 장수나 번영보다 더 큰 행복이요 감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앞으로 날이 갈수록 가정이 해체당하고 1인 가족 시대가 되고 비혼자들이 기혼자보다 더 늘어나는 이런 현대 문화에 저항해서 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가정제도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계명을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우리 가족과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큰 은혜를 누리며 행복한 삶을 살도록 우리가 더욱 힘써야 할 것입니다. 또 이어서 제6계명, 6계명이 무엇입니까? 큰 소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네. 살인하지 말지니라. 여기서 사람 죽여본 사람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는 사람을 몇 명 죽여봤습니다. 아무도 없죠? 그러면 우리는 이 6계명 다 통과네요. 살인 안 했으니까. 야, 참 간단하네요. 뭐 6계명은 그냥 설교 안 해도 되겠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렇게 간단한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10계명 속에다가 넣어 놓으셨겠습니까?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우리가 오늘 이 밤에 다시 한번 깊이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대교리문답 135문답에 보면 제6계명에 요구된 의무는 무엇인가? 거기에 대한 답이 제6계명에 요구된 의무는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주의 깊은 연구와 합법적인 노력을 아끼지 않는 것이다. 누구의 생명이든지 불법하게 빼앗아가려는 모든 사상과 목적에 대항하고 모든 격분을 억제하고 모든 기회와 시험과 습관을 피하는 것이다. 폭력에 대한 정당방위, 하나님의 징계를 조용한 마음과 즐거운 마음으로 참고 견디며 술과 약과 수면과 노동과 오락을 절제 있게 하며 자비로운 생각과 사랑과 인애와 온유와 우아함과 친절과 화평과 부드럽고 예의 있는 언행과 관용과 화해되기 쉬움과 상해의 관용과 용서 또는 악을 선으로 갚음과 곤궁에 빠진 자들을 위로하고 구제함과 죄 없는 자를 보호하고 옹호하는 것이다. 와, 엄청나게 길죠? 뭐 이렇게 복잡해? 아니, 살인하지 말라 그래 놓고는 뭐 이렇게 뭐 많은 얘기를 하고 있으면 이걸 다 기억도 못 하는데 어떻게 지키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이 6계명이 요구하고 있는 것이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꼭 사람을 내 손으로 죽이는 것만이 살인이 아니고 남이 억울하게 죽어가고 있는 것을 보고도 모른 척하는 것도 그것도 살인 방조죄 아닙니까? 거기에다가 내가 마음으로 미워하고 내가 마음으로 사람을 얼마든지 욕하고 저주하고 죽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 그 SNS의 그 악플 하나가 사람을 자살하게 만들지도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꼭 칼이나 총이나 어떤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어떤 사람을 죽이는 것만, 그것만이 살인이 아닌 것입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보고 대교리문답 136문답 제6계명에서 금지된 죄는 무엇인가? 제6계명에서 금지된 죄는 공적 재판이나 합법적인 전쟁 혹은 정당방위 외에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빼앗는 모든 행동이다. 합법적이며 필요한 생명보존의 방편을 소홀히 하거나 철회하는 것, 죄악된 분노, 증오심, 질투, 복수하려는 욕망을 가지는 것, 모든 과도한 격분, 산란하게 하는 염려와 육류, 술, 노동과 오락을 무절제하게 사용함과 격동시키는 말과 압박, 다툼, 구타, 상해, 다른 무엇이든지 사람의 생명을 파멸하기 쉬운 것이다. 그러니까 이 6계명에 위반되는 죄가 상당히 광범위하고 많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살인하지 말라 하는 이 동사는 광범위한 상황, 고의성이 있든 없든 간에 제3자를 향한 온갖 형태의 폭력이 바로 살인입니다. 당장 사람이 죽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 때문에 사람이 서서히 죽어가서 내가 말로나 행동이나 마음으로나 모든 면에서 이웃을 공격해서 그 이유 때문에 우리 이웃이 죽어갔다면 나는 살인자인 것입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사람의 목숨을 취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에 대항하는 죄요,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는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생명은 하나님이 만드셨고 따라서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내 것 아닙니다. 내 생명 내 것입니까? 맞습니까? 아닙니다. 내 생명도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스스로 목숨을 끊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거 아닌데 내 마음대로 그것을 없애는 것은 하나님의 그 권위, 하나님의 그 소유권을 대항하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형제도에 대해서도 옛날부터 계속 반대해 왔습니다. 국제 엠네스티 같은 데서 사형제도 폐지 운동을 하고 있고 아직도 미국의 여러 주에서 사형 집행을 합니다. 그런데 사형 집행을 해놓고 보니까 진범 나중에 잡혀가지고 억울하게 죽은 사람, 그거 뭐 이미 사람 죽고 없는데 되살릴 수도 없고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이 일리노이에서만 해도 살인범으로 확정 판결을 받고 주지사가 서명해가지고 사형시켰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사람이 억울하게 죽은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전전전 주지사 때 이 일리노이 주의 사형제도에 대해서 사형제도 중지를 시켜가지고 아직까지 그 이후로는 제가 알기로는 일리노이 주에서는 사형 집행이 없는 것으로 압니다.
그리고 살인자를 사회정의 차원에서 사형시킨다고 해서 그 사람이 죽인 사람이 되살아나는 것도 아니고 보복이 완성되는 것도 아니고 그 사형제도가 겁나서 살인자들이 살인을 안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사형이라는 것은 국가에 의한 살인이라고 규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합법적인 전쟁이라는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라크 전쟁이 합법적입니까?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그 대량 살상 무기가 발견되었습니까? 그렇지 않은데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고 지금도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국가의 이름으로 정당화하면서 생사람 잡는 것, 그런 것은 이 6계명을 대놓고 위반하는 그런 무서운 범죄 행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21절 이하의 산상설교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옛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살인하지 말아라. 누구든지 살인하는 사람은 재판을 받아야 할 것이다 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나 자매에게 성내는 사람은 누구나 심판을 받는다. 자기 형제나 자매에게 얼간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구나 공의회에 불려갈 것이요, 또 바보라고 말하는 사람은 지옥불에 던져질 것이다. 이게 농담입니까? 예수님이 괜히 생사람 잡으려고 겁주려고 이런 터무니없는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까? 우리는 하루에 몇 번씩이나 화내고 욕하고, 또 요즘 말로 분노 조절 장애, 그것을 더 정확하게 말하면 간헐적 폭발 장애라고 부릅니다. Intermittent Explosive Disorder. 뭐 굉장히 좀 복잡한 말인데, 뭐 쉽게 말하면 화를 못 참아서 뚜껑 열리고 그냥 자기도 감당 못하는 일을 저지르는 그런 것이 바로 이 간헐적 폭발 장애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마음껏 화낼 수 있는 사람은 그나마 다행인데, 그 화를 속으로 꾹꾹 눌러 참아가지고 우리 한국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앓는 병이 세계적으로 그 학명이 된 것이 무슨 병이 있습니까? 화병. 화병 앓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접시를 깨고 싶어도 접시 깰 형편도 안 되고, 어디 가서 고함을 지르고 펑펑 울고 싶은데 어디 가서 미친 사람 소리 안 듣고 마음껏 고함 지르고 울만한 데도 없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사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이 그것도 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가슴에 화병을 안고 언제 묻지마 살인을 할지 모르는 그런 시한폭탄 같은 사람이 우리 주위에 전혀 예상치도 못한 사람이 그런 일을 저질러서 사람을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그런 세상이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의로운 분노, 하나님을 위한 분노, 그런 것까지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마틴 루터는 이 제6계명을, 다른 계명도 그렇지만 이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 살인하지 말라 그래놓고 이렇게 엄청난 이야기를 하시는 의도는 우리를 충격으로 몰아넣어서 거반 죽게 만들어서 우리를 자비하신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게 하려는 데 있다고 말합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리 애써도, 아무리 내가 착하게 살려고 애쓰고 내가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죽을 힘을 다해도 한 계명도 제대로 못 지키는 그런 연약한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하고, 그래서 내 힘으로 안 되니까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두 손 들고 나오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계명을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가 아니시라면 살인하지 말라는 명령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 무신론자, 그런 사람은 자기 죽고 나면 끝인데 뭐 왜 사람을 안 죽입니까? 필요하면 사람 죽이는 거 아무 죄책감 없이 죽입니다. 그리고 남을 미워합니다. 욕합니다. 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아요. 그럼 남이 욕하든 말든 나는 내 식대로 내 마음대로 살겠다. 누가 말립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것이고, 우리가 꿈꾸며 살아야 할 것은, 그림 보여주시겠습니까? 이것은 에드워드 힉스라는 미국의 유명한 화가가 그린 그림인데 제목이 The Peaceable Kingdom, 평화가 넘치는 그런 왕국, 그런 모습. 그 이사야 11장 6절 이하에 있는 그 성경 구절을 가지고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이사야 11장 6절, 그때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어린아이가 그것들을 이끌고 다닌다. 암소와 곰이 서로 벗이 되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눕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다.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 곁에서 장난하고 젖된 아이가 살무사의 굴에 손을 넣는다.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다. 물이 바다를 채우듯 주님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하기 때문이다. 이런 나라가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공상과학 영화에 나오는 얘기가 아니라 언젠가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가 들어갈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이런 거짓말 같은 일들이 우리 눈앞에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소망하면서 우리가 비록 불완전하지만 우리의 뜻대로 다 안 되지만 그런 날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세상 살아있는 동안에 이런 평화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살인하지 말라는 이 6계명을 지키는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지난해 11월 국제노동인권단체인 워크프리는 세계 인구의 0.5%에 해당하는 3,580만 명이 노예 상태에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농담 아닙니다. 이 지구상의 70억 인구 중에 노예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 3,580만 명. 그런데 이 인구가 점점 점점 늘어가고 있다는 게 더 큰 문제이고, 또 이 워크프리의 세계 노예 지수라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 따르면 노예가 가장 많은 나라는 어디겠습니까? 인도이고, 인구 중 노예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는 아프리카 모리타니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민간기구와 학자들은 현재 노예 상태에 놓인 사람들의 수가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때라고 말합니다. 21세기인데 과학 문명이 엄청나게 발달한 이 시대에 역사상 가장 많은 노예가 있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 노예들은 인권이라는 건 없고 언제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그런 상태에 살고 있는데, 우리가 이 살인하지 말라는 이 계명을 지키려면 그런 노예들을 윌리엄 윌버포스처럼 다시 노예 해방 운동을 일으켜야 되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노예 해방을 위해서 다양한 운동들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이 미국 안에 미국 어린이들이 이 성적인 착취를 위해서 한 해에 얼마나 많은 어린이들이 이렇게 노예로, 어린이 성노예로 팔리고 있는가? 한 해에 10만 명입니다. 농담 아닙니다. 제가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설교 원고 다 올려놓는데 그 밑에 보면 제가 클릭해서 들어가도록 그 웹사이트를 다 링크를 해놨기 때문에 들어가 보십시오. 제 말이 거짓말인가? 한 해에 미국에서 어린아이들이 10만 명이 성적인 착취를 위해서, 어른들이 돈을 위해서, 성적인 쾌락을 위해서 팔아먹고 사고 팔고 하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살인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살인보다 더 잔인한 것 아닙니까? 그 어린 저항할 줄 모르는 힘없는 아이들을 어른들이 성적인 놀이개로 삼아서 그런 무서운 죄를 짓고 있는데 우리는 태평성대에 사는 것처럼 내가 살인 안 하기 때문에, 내가 남을 뭐 크게 해치지 않기 때문에 뭐 난 괜찮아, 그렇게 마음 놓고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사실을 모를 때는 몰라도 안 다음에는 이런 엄청난 죄악에 맞서서 싸워야 합니다. 우리가 싸우지 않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런 무서운 죄를 맞서서 대항하지 않는데 누가 이런 죄악과 맞서 싸워서 그 어린 생명들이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입고 있는데, 우리가 일본 사람들에게 종군 위안부 그거 가지고 지금도 열심히 일본 사람들 회개하라고 사죄하라고 외치고 있지만, 그것도 당연히 해야 하지만 내 바로 이웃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에 이런 무서운 죄들이 버젓이 행해지고 있는데 FBI도 있고 온갖 것 다 있어도 그 어떤 미국의 법률제도, 사법기관, 경찰들이 이 문제를 다 해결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 여러분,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눈을 크게 떠야 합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지키는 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제대로 십계명을 지키려면 가정 하나 지키는 것을 위해서도 우리가 날마다 깨어 기도하면서 내가 자녀로서, 부모로서, 또 이 사회의 어른으로서 그 책무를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지 않고는 5계명을 지킬 수도 없고 가정을 지킬 수도 없고 나 자신이 그 말씀의 은혜를 누리고 살 수도 없습니다. 이 6계명, 살인하지 말라는 이 계명, 이게 얼마나 중요한 계명입니까? 내가 남의 목숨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는데 남이 내 목숨을 지켜주리라, 어떻게 그렇게 얌체 같은 생각을 할 수 있습니까? 더군다나 아무런 자기 보호를 할 수 있는 힘이 없는 그런 어린 아이들조차 이렇게 비참하게 인간 이하의 대우를 받고 있는 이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으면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힘을 내어서 이 계명을 순종하기 위해서 사회의 불의와 맞서 싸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엇이 다른지, 그리고 정말 생명을 보호하고 생명을 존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것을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힘을 합해서 분명하게 이 사회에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하고 우리를 존경하고 우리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저는 이 십계명을 준비하면서 여러분한테 차마 다 말씀드리지 못한 그런 전쟁의 참상이라든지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어이없는 엄청난 폭력들에 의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죄 없이 죽어가고 있고, 지중해에서 몇천 명이 그 자기 나라에서 살지 못해서 다른 나라로 탈출하다가 배가 침몰해서, 그리고 그 없이 가정을 정든 고향을 떠나서 도망치는 사람들을 현대판 해적들이 그들의 생명을 빼앗고 돈을 빼앗고 그들의 정조를 빼앗는 그런 일들이 버젓이 벌어지고.